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as, 때, 하면서라는 뜻이 있고 since, 뭐뭐 이후로라는 뜻이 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알아요? 다 적혀 있습니다. 봐요. While you're staying at hotel 돼 있죠. 그죠? I'll go out and buy something to eat 돼 있습니다. While, while 너가 staying 머무르는 거죠. 어디? Hotel, 호텔에 머무르는 동안에. 그래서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에. 나는 go out 나가서 buy 살 것이다. 어떤 것이죠? Eat 먹을 어떤 것을 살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while의 뜻은 뭐뭐하는 동안에 돼 있죠. 이 문장이 많이 빠졌다 생각해보세요. While이 이끄는 절이 있죠. 그죠? 이 문장이 빠져도 나는 밖에 나가서 먹을 걸 사겠다라는 어떤 완벽한 문장이 있기 때문에 얘는 부사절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어떤 것, 뭐 이런 자리에 들어가지 않았죠. 을를, 은는이가 자리에 안 들어갔죠. 이번에 As I walked down the street. 내가 걸어서 내려왔죠. 어디를? 거리를. 거리를 걸어 내려왔을 때 혹은 걸어 내려오면서 나는 saw a cute puppy. 귀여운 강아지를 한 마리 보았습니다. 즉 앞에 거 역시 빼도 뒤에 거는 충분히 말이 되기 때문에 그쵸, 이것도 부사절이다. 시간 나타내는 접속사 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Since I was nineteen, I've been meeting a lot of foreign friends. 이렇게 됐습니다. 열아홉 살 이후로, 뭐뭐 이후로, 즉 열아홉 살이란 건 과거죠. 그죠? 뭐 저로 따지면 과거죠. 열아홉 살 때부터 쭉 지금까지 보통 이런 식이 되니까 보통 요럴 때는 뭐가 씁니까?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럴 때는 두 가지 시제니까 그렇죠? 완료를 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왔어요? Have been인데 여기다 ing까지 붙였죠. 현재 완료 진행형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현재 완료 진행이나 현재 완료나 과거에서 지금, 그리고 미팅이니까 지금도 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강조하는 거죠. 열아홉 살 때 이후로 나는 만나고 있는 중입니다. 뭐를? A lot of, 많은 foreign friends, 외국 친구들을 이제 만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뭐뭐 이후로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쓸 때는 이렇게 have pp, 즉 현재 완료 혹은 현재 완료 진행과 같이 완료 시제하고 보통 같이 쓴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오케이.